자, 사 층 방송실 오시면은 이제 요 멀티탭을 on 해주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rack 쪽에 보시면은 여기 메인 전원이 있습니다. 메인 전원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네, 이 상태가 되었을 때 여기 메인을 켜주신 상태에서 이제 얘를 켜주시면 됩니다. 우리 영상 장비 관련된 걸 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 통해서 스크린은 지금 내려져 있을 겁니다. 아마 저쪽으로 보시면은 스크린은 내려져 있고 항상 고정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빔 프로젝터를 이제 이쪽에 보시면 요거, 이, 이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빔 프로젝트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거거든요. 요거를 다운 누르시면은 저쪽에 보시면은 저쪽에 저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온 거 확인하시고 빔을 켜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달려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안 켜지시면 앞으로 가서 켜시면 되고, 이쪽 뒤, 뒤쪽에서 켤 수 있으면은 어, 이렇게 해서 누르시면은 이제 저쪽에서 이제 켜집니다. 켜지는 걸 확인하고 난 후에 어, 피씨와 모니터를 예, 켜주시고 부팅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있고 여기는 인터넷이 됩니다. 그래서 피피티를 만들어서 유에스비로 담아 오셔도 되고, 담아 오셔서 하셔도 되고, 이쪽에서 미리 메일로 보내셔가지고 다운을 받아서 어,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 네, 여기서 그냥 에프 오 분, 에프 오 분 누르시면 저 앞에 이제 뜨, 뜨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음, 닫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셔야 될 거는 녹음입니다. 녹음. 여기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뜹니다. 뜬 상태에서 뭘 하시느냐, 요거를 약간 올리셔가지고 이 까만 부분에다가 까만 부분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은 이게 monitor record level이라고 있습니다. 이 친구를 누르시고, 그러면은 여기를 왜 하느냐, 저쪽에서 이, 이쪽으로 녹음 레벨이 잘 들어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네, 클릭을 하신 겁니다. 방금 그거는. 그리고 어, 찬양팀이 올라오면은, 올라오기 시작하는 게 보이면은 어, 바로 이 빨간 버튼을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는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음향을 누르셔서 어, 사만 사천백이랑 스테레오 십육 비트를 확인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이제 녹음이 됩니다. 이렇게 레벨이 쭉 뜹니다. 레벨이 쭉 뜨고 마지막에 이제 기도, 기도 초청하고 나서 이제 다 끝나고 여기서 이제 그 새벽 기도송 빵이 나올 때 나오고 나서 한 뭐 예를 들면 한 이십 초 정도 이렇게 있다가 이제 그 상태에서 끄시면 됩니다. 끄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스톱을 누르시면 돼요. 스톱. 스톱을 누르시면은 이때가 있던 게 다 뜹니다. 레벨이 다 뜬 상태에서 어, 유에스, 가져오신 유에스비에다가 해도 되고, 파일을 누르시고, 음, 파일을 누르시고 Save As를 누르십니다. Save As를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이제 저장하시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clears throat> 어, 이제 파일명을 적습니다. 파일명은 오늘, 오늘이 예를 들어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그러면 이렇게 치고 띄워서 예를 들면은 여기는 뭐, 어, 예를 들면 바울 교구다, 바울 교구다, 교구를 적으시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바, 바울 교구의 어, 정한영 목사님이시다 이러면은 정한영 목사까지 해놓고 이 파일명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이거를 웨이브로 하셔도 되고, 어, 웨이브로 하셔도 되고 엠피쓰리를 하셔도 되고, 보통 엠피쓰리를 많이 합니다. 엠피쓰리 해가지고 세이브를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세이브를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저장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끄지 마시고, 혹시 모르니까 끄지 마시고 이것만 살짝 내려놓고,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여기 파일명을 확인하십니다. 파일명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고, 어, 이거를 유에스비로 담아서 보내시든지, 유에스비 담아서 방송실에 가져오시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인터넷이 되니까 여기는, 어, 예를 들면은 여기 그 주소만 보여드릴게요. 메일 주소만 어, B A N G S O N G 어, G S M C H 점 O R G 이 메일로, 이 메일 주소로, 여기 보이시죠? 이 메일 주소, 이 메일 주소로 개인 메일을 로그인 하셔서 이 메일 주소를 넣고 저희 쪽으로, 어, 이 파일을, 첨부된 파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못 믿겠다 이러면 유에스비 담아서, 예, 저희 쪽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모든 부분에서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났을 때, 어, 다른 장비, 음, 프로그램들을 이제 다 끄시고요. 어, 예를 들면 프로그램을 다 이렇게 끄시고, 이제 이 상태에서 빔을 먼저 끕니다. 빔을. 빔을 먼저 off를 가지고 저쪽 앞에 있는, 어, 됐죠. 꾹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꾹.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게 꺼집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은. 나머지 이제 장비들을 끄면 됩니다. 장비들을 끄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시스템 종료를 하시고, 시스템 종료를 하시고 확인을 합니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까만 화면으로 바뀌었을 때, 완전 다 꺼졌을 때 이제 모니터를 꺼줍니다. 잠깐만요. 빔이 지금 꺼진 상태에서 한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돼요. 오 분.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지금 팬이 이제 멈춥니다. 냉각이 돼서 멈추, 멈췄다고 지금 이제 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지나서 멈췄을 때 이제 저 스크린을, 아, 저 빔 프로젝터를 올려줘야 됩니다. 빔 프로젝터를 이게 있는 걸로 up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스스로 다 올라가면 꺼집니다. 저절로. 음, 꺼졌죠. 이제 이 상태에서 메인, 메인을 끄시고 다 끄시면 됩니다. 메인 끄시고 저 밑에 메인 끄시고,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끄시고 끄시면은, 네, 이쪽에는 다 끝나고 마지막에 이제 요거를 끄시는데, 요거는 이제 빵이 다 끝나고 나면은, 빵이 이제 다 끝나고 새벽기도 송이 다 끝나고 이제 사람 없을 때 다 끄고 나면 이제 끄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